얘도 많이 익었다 이제.
이렇게 다 졸여야 된다. 돌고 나면 입고 입고 하니까 계속 졸여야 돼.
응?
배송물 어디 안 댕겼었어, 그간에?
안 땡겼지. 올 때문에.
집에서 있으면 심심하지 않니?
심심하지. 아니, 놀러 오라니까 왜 안 와?
외삼촌이 데리고 와야 오지 이제.
버스 타고 오면
어머, 버스 타고 오면 되지.
여기 버스 타고 오려면 나 세 번 타야 돼요.
아, 증평이다, 여기다.
버스를 세 번 타야 돼. 그리고 금방금방 있는 게 아니에요, 차도. 버스 타고 한 번에 올 것 같으면 몇 번 왔다 갔다 하겠지.
교통이 그렇구나.
가까운데, 거리는 가까운데 차편이 지랄이야.
거기서 공주 오는 버스가 없어?
없어.
아니면 저기 어디로 가는 버스?
대전.
대전.
대전 타고 오면 되지.
대전에서.
아니지. 그렇게 오면 힘들지.
그러니까 대전에 가서 타고서 공주 가서 여기 또 타고 올라와야 돼.
아니, 대전 타고 버스가 나오니까.
그러면 증평에서 또 타고 나가야 돼.
대전역선 나오니까.
세 번 타야 돼.
아이고, 그냥 승용차로 와.
그래, 그게 낫다니까. 차 타고 오면은 1시간 반이면 와.
아니, 뭐 하려고 여태껏 운전면허도 못 땄어.
나?
장애인.
아, 또 옛날에 따다 사고 나서 안 해버렸어. 운전면허 딸라고 거기 가서 시합 운전하다가 박아갖고.
하고 있어.
응, 박아버렸어. <laughs> 그래야 겁나갖고 무서워갖고.
가자, 아유.
<clears throat> 오늘은 블루베리 농장에서 블루베리 수확을 마치는 시간인가 봐요. 몇 시까지 합니까?
6시까지 해요.
6시까지.
시간, 시간.
아, 맛있다.
아니, 여기 이거 따는 사람 다 먹으면서 따니 이거 남는 거 있겠습니까? <laughs>
먹어야 다 먹는 게 남는 게.
아하. 이거 저도 이거 블루베리 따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먹으면서 맛도 좀 알아요.
<laughs> 블루베리 따러 와서 다 먹고 그냥 가게. 예?
먹는 건 아무 말도 안 해. 시컷 먹어. 배 터지게 먹어도 뭐라 그래.
어허.
아니, 안 먹어져. 커피가.
오늘은 금년에는 비가 와가지고 벌은 좀 수확이 좀 많이 떨어졌죠?
네, 많이 떨어졌어.
아하. 그러면 혹시 그 벌 꿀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아카시아 꿀은 그 뭐죠, 정부에서 농협에서 수매를 하죠?
예.
그러고 이제 밤꿀이라고 그러는데 그 잡꿀인가요? 밤꿀인가요?
밤꿀, 잡꿀.
두 가지예요?
예, 벌꿀은 세 가지야.
세 가지인데, 그러면 아카시아 꿀은 정부에서 이제 그 농협에서 수고를 뭐라 그래요?
수매.
수매를 해가고, 또 밤꿀 같은 건 잘 안 해가죠.
잘 안 해가요.
그거는 그러면 개인한테 팔으면 되겠네요.
개인 소매.
소매로. 그러면 가격은 비슷하죠.
가격은 비슷해요.
그러면 그 병이 미니 병 뭔가 담는 용량이 얼마 정도 돼요?
아, 얼마 있는데 똑같이 파네? 5만 원이네?
2.4kg.
키로 나갑니까?
네.
2.4kg에 그러면 얼마예요? 2.4kg.
나는 소매 5만원씩 하고 있어요.
소에 2.4kg에 소마 5만원.
택배비 별도. 네, 택배비 별도.
그럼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뭐예요?
박가네 농장.
박가네 농장 치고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번호로 연락하면 되겠네요. 여기가 뭐 다 있네요. 뭐 박가네 농장에 전화번호가 나오고, 벌꿀, 블루베리, 칡즙, 화분, 왕사과 대추, 프로폴리스, 메주까지 하시네요.
아, 칠갑산 콩이 유명하잖아요. 콩 유명하네.
그래서 6시 내 고향인가 거기서 나왔었는데 박가네 뭐죠? 그 메주? 메주 거기 있더만요.
청국장.
청국장, 우리콩 청국장.
청국장. 우리 뭐요? 우리 뭐라 그랬죠?
우리콩 청국장, 우리 작은 집. 조카가 하는 거예요, 조카.
우리콩 청국장. 거기도 박가네 그 집성촌이기 때문에 박가네가 다 많이 하시는만요.
청국장 잘 나가네?
네. 아, 여기는 참 열심히들 뭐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시고, 블루베리라든가 모든 걸 다 가꾸고 열심히.
좋다. 그러게.
예.
좋다.
손을 많이 놀리고 몸을 많이 쓰시고 참 고생을 많이들 하시는데 하신 만큼 뭔가 좀 이거 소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없어서 그런 거. 감옥으로.
예, 여러분들은 이 화면 보시는 분들은 예, 박가네 농장을 전화하셔가지고 필요한 만큼 뭔가 문의를 하시든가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렴하게 모실 테니까 많이 사가요.
예, 예.
건강이나 하셔, 잡수고.
그 필요한 거 있으면 프로폴리스 이런 게 좀 사람한테 좋다는데 문의하시고 그 좀 전화를 많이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박가네 농장
자기야, 이쪽으로 가.
못 나가, 못 나가.
블루베리 하우스 농장에서 면화TV였습니다.
아니, 이쪽은 별로 안.
아유, 그만.
감사합니다.